프로토스가 계속해서 우리의 존재를 샤쿠라스에 알리려고 합니다. 차원망을 통해 자신들의 왕복선을 샤쿠라스로 보내려는 것 같습니다. 프로토스가 왕복선 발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원로야, 반대쪽 차원에서 수백만 프로토스의 정신이 느껴져. 샤크라스. 왕복선이 한 대라도 적길 통과하면 샤크라스에서 우리의 존재를 알게 될 거야. 차원로를 파괴할까요? 아니, 샤크라스에서 알아챌 거야. 왕복선이 하예 차원로에 접근하지 못하게 막는 수밖에 없어. 나파시의 히드라리스크야. 아바투르, 저들의 정수를 군단에 융합해라. 히드라리스크를 재구성 완료. 애벌레로부터 변태할 수 있음. 이 왕복선들을 파괴하려면 히드라리스크가 더 필요하다. 을 파괴하려면 히드라 리스크를 더 변태해야 합니다. 이번엔 뭐지? 여왕님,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한대 발사했습니다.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는 안되지 우리가 격추해 주겠어 불렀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이 군락지는 이제 군단의 것이다 대군주를 생성하면 보급품을 늘릴 수 있습니다. 모자랍니다. 누가 물어봤어? 전진 앞으로 뜸들이지 마. 시간이 별로 없어. All right. 행성에서 절대 못 나간다. 여왕님, 프로토스가 생체 표본을 수집해 이 정지장 보관소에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가능하면 보관소를 파괴하고 그 안에 생체 물질을 확보하겠다. 군단이군. 왕복선을또 발사했습니다. 이번에는 전투기의 호을를고고있습니을 우리 모두를 막을수고이 영상을 출장에는 일벌레 3마리가 붙어야 가장 효율적으로 가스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작은 군락지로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또 왕복선을 발사했습니다. 이번엔 알수 없는 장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원로를 가동시키려는 거야. 두 개가 더 활성화되고 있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다량의 생체 물질 매우 유용함. 단을 향상시키는데 사용 가능. 矿物里。 Спасибо. 프로투스가 새로운 기지에서 왕복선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하, 이거 일이 점점 더 복잡해지겠는데... 빨리 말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가고 있어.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끝내자. 광맥이 <laughs> 고갈되었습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공격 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시간표도 없어. 빨리 끝내자. 또 하나 파괴했어. 프로토스 녀석들, 이 생체 물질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목> <initiatives> 빨리 끝내자고. 그무도날 막지 못해. 이제는 왕복선 두 대를 동시에 보내고 있어. <laughs> 끈질긴 녀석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한 놈도 남기지 않겠다. <laughs> 이 녀석은 내 거야. 저게 마지막 보관소였어. 생취물질 검사, 흡수, 군단 강화. 사. 이 세상 누가 물어봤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마. 프로토스 사이오닉 매트릭스가 감지됩니다. 적 기지가 지금 가까이에 있습니다. 의이고 그 <laughs> s w e 수 r I s a 습니다 a w I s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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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 a 발사대 한 곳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발사대에서 왕복선을 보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종 양이 공격 받고 있습니다. 또 파괴했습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난 얘기한 습니다 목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전진 앞으로. 말해 할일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고번엔 뭐지? 가고 싶은 말이야. 군단을 멈추지 않아, 가고 있어. 어디 덤벼 보시지? 여왕님의 병력이 적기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덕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 누달했습니다. 아군이 공덕받고 있습니다. 모선을 보냈습니다. 그걸로 왕복선을 은폐하려는 거야. 멈추지 않아. 공격 받고 있습니다. 어디서? 어? 전병력 중앙 차원로에 집결하라. 놈들의 함선을 산산조각 내자. 발사대가 모두 파괴되었습니다. 프로토스는 이제 발이 묶였습니다 과 교전을 시작했다. 질들지 마. 저게 마지막이었어. 이제 차원론은 놈들에게 무용지물이야. 해내셨군요, 여왕님. 프로토스의 위협을 제거했습니다. 놈들을 모조리 없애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여왕님의 증오가 불같이 타오르는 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아래에 깔려 있는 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고통이야이지샤. 가끔은 내 증오로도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기억들이 있어. 여왕님을 괴롭힌 적에 대한 기억인지요? 아니. 좋았던 시절의 기억. 지금은 사라진 친구의 기억. 여왕님은 꼭 이렇게 해야 하는가? 여기를 떠나라. 황금 함대가 오기 전에 이 위성에서 멀리 떠나라. 난 도망칠 수 없어. 이제는 알아. 적들은 절대 멈추지 않을 거야. 싸우는 수밖에 없어. 그럼 영원히 평화도 없다. <laughs> 평화? 위성 뒷면에서. 거대한 프로토스 함선을 발견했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놈들이 이곳에 올때 사용한 우주 함선이야. 아직 발사되진 않았지만 손을 쓰기엔 시간이 부족합니다. 정말 끈질기군. 그것만은 인정해주지. 하지만 나도 계획이 있다고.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새로운 능력을 사용하려면. 그 능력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새로운 발견, 저글링 유전자 배열을 크게 향상했음. 어떤 향상이지? 설명 복잡함, 완전히 진화한 저글링 유전자를 추출, 두 개의 새로운 변종 생성. 그럼 그것들을 군단에 추가해. 변종은 동시 생성 불가. 유전자가 서로 경쟁. 하나를 선택하면 나머지 하나는 버려짐. 좋아, 그럼 각각 조금씩 만들어 실험해 보자. 양쪽 실험 모두 준비. 진화구덩이에서 시작. <laughs> 네 기억을 들여다봐야겠다. 왜 너만 보면 화가 치미는지 알아야겠어. 기억 중요하지 않음 집중을 방해함. 너의 정신이 보여. 칼날 여왕을 만든 게 바로 너였어. 네가 그 팔로 날 번데기 속에 집어넣었어. 힘없고 연약했음 뼈절단 피부절개 당신을 향상시켰음. <laughs> 네가 내 계획에 중요하지 않았다면 벌써 내 손에 죽었어. 잘 모르겠음. 조글링 <laughs> Heng